최근 일본 정부가 한국의 기업을 대상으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2024년 일본 정부에서 라인 메신저가 일본 자국민들의 개인정보를 유출했다는 이유로 대한민국 기업 네이버를 상대로 사내이사 교체와 라인 야후의 지분을 매각하라는 압박을 두 차례 걸쳐 넣은 것인데요. 이러한 일련의 과정에서 일본의 네이버 지분 매각 요구의 비정당성으로 인한 비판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라인 메신저는 2011년 출시된 모바일 메신저 어플입니다. 한국의 네이버에서 개발을 하였지만 한국에서는 카카오톡에 밀려서 주로 사용되지는 않고 일본과 태국, 대만 등에서 주로 사용되는데요. 해외에서도 라인 메신저를 전화번호로 가입할 경우 메신저 기능은 물론 라인 앱 내에서 간편결제, 숏폼, 뉴스, 쇼핑, 금융거래 등의 다양한 부가 기능이 제공되어 일본인들의 생활 속에 깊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라인 메신저는 한국보다는 해외에서 주로 사용된다는 것뿐이지 엄연히 한국 기업이 만들고 운영하는 어플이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일본 정부는 사내이사 교체와 지분에 대한 매각 요청으로 라인 메신저를 한국으로부터 뺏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부터 라인 메신저는 일본 내에서 메신저의 국적을 어디로 봐야 하는지에 대한 논란이 꾸준히 있어 왔는데요. 때문에 일본 정치권에서는 네이버라는 한국 회사에서 개발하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한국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한국계 메신저로 보는 시각이 짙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 4월 초 수상관저 관계자는 네이버가 한국 정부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고 보고 일본인의 개인정보가 한국 측에 이용될 우려가 있다고 언급하였고, 이후 지난해 11월 라인의 이용자 정보를 관리하는 네이버 클라우드가 해킹당하여 개인정보 유출이 된 것을 빌미로 삼아 강경 우익 성향의 다카이치 사나에 경제안정 담당상을 필수로 정부가 본격적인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해킹 사건으로 인하여 4월 1일 라인 야후는 네이버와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던 서버, 네트워크, 인증 시스템을 순차적으로 네이버와 분리하겠다고 밝혔고, 또 네이버 클라우드와 보안 운영센터 계약을 해지 후 일본 국내 회사로 이전하고 해킹의 원인이 되었던 네이버 클라우드 하청기업과 계약을 해지하는 등의 조치를 취한다는 방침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4월 16일 일본 총무성은 라인 야후가 4월 1일 제출한 조치사항이 불충분하다면서 다시 한번 행정지도를 내렸습니다. 2차 행정지도에서는 자본 관계에 대한 재검토 요청이 강조되었는데 이는 사실상 네이버의 지분 축소를 의미했습니다.
결국 4월 23일 교도통신은 소프트뱅크가 네이버 측으로부터 지분을 추가 매입하기 위한 협상에 나섰다고 보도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네이버와 소프트뱅크는 A홀딩스 지분을 정확히 50%씩 나눠 갖고 있으며 만약 네이버가 A홀딩스 주식을 한 주라도 소프트뱅크에 내준다면 네이버는 라인의 경영권을 완전히 잃게 되는데요. 실제로 한국 네이버가 일본 정부의 압박에 못 이겨 일본의 국민 소셜미디어 라인 야후 지분을 소프트뱅크에 매각하는 방안을 논의하는 것으로 알려져 우려를 표하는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5월 8일 라인 야후는 이사회를 열고 신 CPO의 사내이사 퇴임건을 의결했다고 공시하며 라인의 아버지로 불리는 신종우 라인 야후 최고 제품 책임자가 라인 야후 이사직에서 물러났습니다. 해당 사건은 한 국가가 타국의 기업을 빼앗으려고 정당하지 않은 요구를 했다고 국민은 물론 해외에서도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야후 재팬과 네이버 측의 관리 소홀로 해킹 문제가 생긴 것은 맞지만 보통 벌금 부과와 함께 사이버 보안 조치를 지도하는 게 일반적인 것에 비해서 이를 빌미로 지분 정리를 요구하는 것에 대해 사실상 한국을 적성국으로 보고 취한 조치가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만과 걱정의 여론은 일본 내에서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유민주주의 및 자본주의 국가인 일본에서 정부가 행정지도를 명목으로 기업의 사유재산인 지분과 경영권, 특히 한국 기업인 네이버의 지분과 경영권에 개입하려 한다는 점 때문에 일본 언론에서도 이례적인 조치라면서 이번 사태로 인해 천천히 풀려가던 한일 관계가 다시 냉각될 가능성도 높여졌다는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과거부터 한국의 것을 탐내고 뺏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런 일본이 오늘날에 와서는 한국의 기업까지 뺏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라인은 네이버 소속 직원들이 2011년부터 소수 스타트업 규모로 시작한 일본 대상 서비스였다는 점과 공동 경영 중인 소프트뱅크의 야후 재팬은 라인 야후 출범 이전부터 일본인 대다수가 사용하는 점유율에 이르기까지 개발과 성장에 전혀 기여하지 않았기에 명실상부 한국의 기업이고 이번 행정처분은 사실상 일본 정부를 위시한 이기적이고 부당한 강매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일본의 의도대로 흘러가지 않고 좋은 결과로 마무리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